이천이십삼 년에는 새로운 동영상, 새로운 장소, 새로운 먹방을 시작할 건데요. 제가 이십이 년, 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십팔 년에는 <clears throat> 다른 곳에서 찍었는데 이번에는 어 내부가 아니라 외부 <clears throat> 특별한 장소 찍 특별한 장소에서 찍을 건데 완전 새, 새로운 새로 새로울 거예요. 제가 어디서 찍을 거냐? 학교 운동장에서 찍을 거예요. 학교, 학교 운동장. 학교 안에서 밖에서 찍을 거고 여러분들 열심히 봤, 보셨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사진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음 이십삼 년에 또, 뭐, 이십삼 년에도 새로운 드라마 영화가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저는 먹방을 찍을 건데 먹방을 많이 먹을 거예요. 많이. 그래가지고 음, 어디 어디서 찍을 건데 <clears throat> 이십삼 년에 천 개 넘는 영상 찍을게요. 바이바이.